오늘 본문의 시편의 말씀은 다윗이 쓴 낙성가의 노래입니다. 낙성가는 뭔가를 성전이나 이런 건물을 짓고서 하나님께 봉헌 올리면서 기쁨으로 드리는 노래입니다. 다윗이 성전 짓지는 않았죠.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 낙성가는 다윗이 솔로몬의 성전을 짓고 나서 봉헌한 것이 아니고, 학자들의 의견이 좀 분분하지만 또 많은 학자들은 다윗의 살던 다윗의 궁정, 그 궁정을 하나님의 은혜로 짓게 되고 봉헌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의 시를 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쯤에서 다윗의 몸이 굉장히 아팠었는데 아픈 몸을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셔서 자기의 눈에 밖에 있는 자기의 성전도 하나님이 회복시켜 줬지만 자기 육신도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고 육신뿐만이 아니라 자기 영혼까지 하나님이 새롭게 세워주시는 놀라운 체험을 다윗이 한 겁니다. 그래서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린 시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여러분이 11절, 12절 끝절 두 절만 읽었지만 다윗의 마음에 기쁨이 있습니다. 나의 슬픔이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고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를 띄우셨습니다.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합니다. 다윗의 마음이 아주 오늘 우리 찬양처럼 하나님 앞에 충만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이 늘 이렇게 충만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우리 신자에게 동일하게 모두 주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가 누구한테는 반만 주어지고 누구한테는 3분의 2 주어지고 이렇게 한 것이 아니죠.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는 주어집니다. 여러분이 자식을 사랑하면 네 자녀 있고 다섯 자녀 있으면 다섯 자녀 다 공평하게 사랑하듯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다 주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 본문처럼 다 그 은혜를 누리는 자가 있는가 하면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누리는 정도가 천차만별입니다. 이 두 종류의 사람의 차이는 여러분 뭘까요? 다윗처럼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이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못하고 낭만과 비방과 고통 가운데서 늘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 두 종류의 사람의 차이는 뭘까? 누리는 자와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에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공통점은 뭐냐? 둘 다 고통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읽지는 않았지만 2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시편 30편 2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자, 주께 부르짖으시니까 하나님 고치셨다. 그러면 고쳤다는 얘기 보니까 아팠을 때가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상처 입을 때가, 고통스러울 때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여간 고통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누리는 자도 고통 속에 있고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자도 고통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누리는 자는 왜 은혜를 누릴까? 오늘 본문에 보면 계속 반복되는 게 있어요. 2절과 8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텐데, 자, 2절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죠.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쳤습니다. 자, 뭐 해서 고쳤습니까? 부르짖어서 고쳤어요. 그러니까 은혜 누리는 사람은요, 첫 번째 부르짖는 게 있어요. 하나님 앞에 asking을 합니다. 간절히 은혜를 사모해요. 자, 우리 뒤 중간에도 계속 반복되는데 8절 한번 보도록 할게요. 2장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여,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자, 여기도 보니까 주께 부르짖고 여호와께 간구했습니다. 다윗이 은혜를 누렸던 비결이 뭘 것 같습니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은혜를 부르짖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누리지 못하는 사람은 뭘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부르짖어 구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고통 속에 있는 건 똑같아요. 결과는 전혀 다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을까? 왜 그런 일이 우리에게 가능해졌는가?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 보면요, 여러분 가장 유명한 정말로 신앙은 뭘까? 기독교란 무엇일까? 라는 것을 여러분이 공부하고 싶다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공부하시면 됩니다. 저도 수요일날 강해 설교를 쭉 했지만 공부하면 할수록, 반복하면 할수록 놀라울 뿐입니다. 구조와 체계와 그 깊이가 너무나 뛰어납니다. 저도 앞으로 계속해서 하고 싶어요. 소요리 문답 공부, 우리 젊은 분들도 좀 공부시키고 싶고 더 딥하게 나중에 가서 대요리 문답도 하고 신앙 고백도 하면 너무 좋겠어요. 근데 소요리 문답에 신앙을 우리가 예수 믿는 게 뭔가? 일문 첫 번째 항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박 목사님 혹시 카톡 보셨어요? 예, 카톡 한번 봐주십시오. 소요리 문답 1문이 뭐냐 하면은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 답이 뭡니까? 두 가지예요. 사람이 제일 되는 목적은 첫 번째, 아시는 분 있으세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두 번째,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외우세요. 신앙의 출발점이에요. 우리는 거기 향해서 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목적이 없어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육체만 즐거우면 돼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고 가면 돼요. 우리는 아니에요. 목적이 있어요. 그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거예요. 영원토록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여러분 뭐냐? 가치를 인정하는 거예요. Glorify 하잖아요. 가치를 높이는 거예요. 가치를 높이는 거. 가치를 인정하는 거. 어떤 가치? 하나님이라는 가치, 그분의 은혜라는 가치, 이거를 높이는 거예요. 영원토록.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한다는 건 뭡니까? 그 가치 때문에 그분을 기뻐하는 거예요. 그 가치가 내게 있으니까. 자, 여러분 주머니에 100만 불짜리 수표가 하나 있다고 합시다. 자, 최우정 집사님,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100만 불짜리 금괴가 하나 있다고 합시다. 딱 여기 갖고 왔어요. 다이아 반지에 딱 다이아로 해가지고 주머니에 딱 넣고 있어요. 기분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자랑하고 싶겠어요, 안 하고 싶겠어요? 아니 뭐 가게 장사 안 된다고 기분 나쁘겠어요, 안 나쁘겠어요? 안 나쁘잖아요. 그게 영화롭게 하는 거고 그게 즐거워하는 거예요. 100만 불짜리 여기 금괴에 다이아 반지, 다이아몬드 있으니까 이 가치를 알잖아요. 이거를 너무 낮게 잡았나? 내 수준에서 잡아가지고. <laughs> 예, 1000만 불짜리라고 합시다. 예, 1000만 불짜리. 그 가치를 인정하는 거예요. 자랑하고 싶잖아요. 이거 봐라, 이 다이아 봐라, 이거 1000만 불짜리. 그리고 볼 때마다 다 닦아가면서 기뻐하잖아요. 얼마나 기뻐, 얼마나 즐거워. 근데 예수님 소리문답은 그거 기뻐하는 게 아니고 그 가치가 아니라 은혜의 가치, 하나님의 가치, 그걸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고 세상의 가치들을 인정하고 그걸로 기쁘게 살죠. 그러다가 실망과 절망에 빠지는 거예요. 인생이 왜 고통스럽습니까? 하나님 얻었는데, 1000만 불보다 1만 달란트의 은혜를 우린 받았는데 인생이 왜 고통스러운 거예요? 왜 실족합니까? 왜 실망스러운 거예요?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로 아직 안 삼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의 가치를 더 기뻐하는 거예요. 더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든 거예요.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불교에서 108번뇌라는 말이 있잖아요. 불교의 해탈의 경지에 간다는 거는 108번뇌, 108가지의 인간의 번뇌와 고통을 해탈, 뛰어넘는 거. 아무것도 아니라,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질병이 걸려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공이다, 허다. 그죠? 가난해도 배고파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건 nothing이다. 이렇게 깨달음이 오면 해탈의 경지에 이른다 그래요. 여러분, 기독교는 그거 아닙니다.
기독교는요, 정말로 108이 아니라 더 많은 고뇌가 우리에게 있지만 그것보다 더 좋은 진짜를 얻는 거예요. 실제를 얻는 거예요. 하나님의 피값, 예수의 생명값, 이걸 얻는 거예요. 이 가치가 인정이 되고 이 가치를 보고 기뻐하는 거예요. nothing을 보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깨닫는 것이 아니라 진짜 가치를 보는 거죠. 불교는 진짜 가치를 보지 않죠. 우리는 진짜 가치를 봅니다. 그것도 역사 속에서, 저 천국 가서가 아니라 역사 속에서 실제 부활의 사건으로 일어난 것을 통해서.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를 받았는데도 죄와 타락과 우리의 부패로 인해서 세상에 실망하면서 고통당합니다. 그거 있는데도 하나님 만족하면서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뭐가 생기냐? 단절이 생겼어요. 단절. 저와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으로 놓고 사는 자, 이 사람이 true worshiper예요. 근데 이 true worshiper, 완전한 perfect worshiper가 되면요, 하나님하고 커넥트가 됩니다. 100% 커넥트. 근데 세상 살다 보니까 하나님 눈에도 안 보이고 잘 느껴지지도 않고 자꾸 잊어버리고 내 죄의 욕망이 자꾸 여기서 샘솟듯이 솟아나고 이게 좋고 저게 좋고 저게 좋아 보니까 이것저것 손 뻗고 살다 보니까 하나님하고 단절이 생기는 거예요. 연결되어도 더 끈끈하게 연결된 것들이 세상 속에 있어서 사실상 단절되어 삽니다. 하나님하고 목사님 연결되어 있는데, 하나님하고 연결되어 있는데 더 끈끈한 밧줄로 연결된 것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하고 실제로 같은 방 살면서도 여러분 공허하신 부부들 있죠. 같은 방 사는데 공허해. 같은 방 쓰고 평생 살았는데 외로워. 끊겨져 있어. 여러분 신앙도 그거 가능합니다. 주일성수 맨날 하는데 성경 맨날 읽는데 하나님하고 끊어져 있는 것 같아요. 왜? 하나님이 내 인생의 최고가 아니거든요. 옆방에 누구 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실제로는 연결된 것 같지만 더 끈끈한 연결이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단절되어 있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고통당합니다. 인생은 그래서 힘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런 타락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서일의 문답 20번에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서일의 문답 20번. 하나님은, 자, 제가 읽을게요. 여러분 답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인류가 죄로 타락한 후에도 그냥 버려두셨는가? 자, 시작. 하나님은 인류를 죄와 비참의 상태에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시고 은혜의 언약을 세우셔서 구속자를 통하여 구원에 이르게 하셨다. 아멘. 정말 그렇죠. 우리는 그런 상태예요. 하나님이 최고 가치인데 못 알아보고 자꾸 옆에다가 다른 줄 쳐요. 그런 우리를 하나님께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진멸해서 없애는 거예요. 없는 셈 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품성대로. 하나님 그렇게 안 했죠? 그냥 내버려 두지 않고 은혜의 언약 자기 자신과 묶어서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전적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자, 다윗이 이걸 깨달아 한 것이죠. 다윗이 은혜 언약을 깨달아 알았어요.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구원이 있어야 되는구나. 다윗은 깨달아 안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도 구원의 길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눈에 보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예수께서 승천해 가신 다음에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셨고, 우리 66권의 말씀을 주셨고, 우리는 눈에 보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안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원의 길이 열렸어요. 단절된 거를 연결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자, 소리문답 86번 제가 묻고 여러분 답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자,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기 위해 우리는 자기 죄를 참되게 깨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 주어진 은혜를 받아들여야 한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여기 핵심이 바로 뭐냐? 그러면 은혜가 주어졌단 말이에요. 구원의 길이 열렸어요. 여러분에게 다 줬습니다. 누구는 누리고 누구는 왜 못 누리느냐? 자, 이것 때문에 그래요. 86문. 86문. 자기 죄를 참되게 깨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진실하게 회개해야 돼요. 진실하게 회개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은혜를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는 여러분 예수 믿고 거듭나는 믿음이 있는가 하면은 이 세상에서 은혜를 누리는 승리하는 믿음이 있어요. 믿음엔 두 종류 있어요. 아, 나는 예수 믿고 거듭났으니까 이제 믿음 필요 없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예수 믿고 거듭나는 믿음이 있어요. 그거는 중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그러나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믿음도 있어요. 그 믿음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셨을 때 우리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그 은혜를 달라고 간구해야 되는 거예요. 핵심이 바로 무엇입니까? 회개하며 믿음으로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회개가 첫 번째입니다. 회개. 다윗이 시편 30편 2절과 8절에서 내가 주께 부르짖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적의 길이 열린 거예요. 아무리 우리 입장에서 부르짖어도 상대방이 응답 안 하면 끝이에요. 상대방이 응답 안 하면 아무 능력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구속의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여러분이 간절히 구하고 나의 죄를 간절히 회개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단절이 연결로 바뀝니다. 단절이 연결로 바뀌는 거예요. 그와 같이 나의 죄를 간절히 여러분은 최근에 회개한 적이 몇 번 있으십니까? 예수 믿을 때 눈물 콧물 흘리면서 나의 지난 죄를 회개했습니다. 그 후에 여러분 죄 한 번도 안 지으셨습니까? 아니요. 우리는 우상 공장이에요. Already but not yet. 하나님께서는 칭의를 우리에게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는 왔지만 아직 완성되진 않았어요. 우리는 성화 과정입니다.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우리는 공장이에요. 날마다 내 본성에서는 여전히 우상과 죄악이 가득하게 흘러나와요. 가만 놔두시면 큰일 납니다. 관리 안 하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지금 여름 기간이니까 잔디 관리하시는 거 힘드시죠? 여기저기 어디서 태어났는지, 언제 봄이 심겨졌는지 온갖 잡초들이 그냥 마당에 그냥 다 나옵니다. 그게 미리미리 여러분께서 때 되면은 가서 뿌려놔야 되잖아요. 잔디 죽이려고 약도 뿌려놓고 미리 관리하셔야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안에 가라지, 죄악의 씨앗들이 뿌려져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내가 큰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본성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구원의 길을 여셨고, 저와 여러분이 매일마다 내 안에 있는 죄를 말씀을 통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어 회개하고 진심으로 그분 앞에 무릎 꿇으면 그분께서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길이 열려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고 기도하니까 연결이 되니까, 단절이 연결이 되니까 다윗이 세 가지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11절과 12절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자, 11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셨다. 자, 이게 첫 번째 다윗이 세 종류의 은혜를 받았는데 첫 번째 은혜입니다. 슬픔이 춤으로 바뀌었다. 슬픔이 춤으로 바뀌었다. 여러분, 실제로 다윗의 삶 가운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밧세바를 범한 사건 이후에 그의 아들이 죽었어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병들었을 때 간절히 엎드려 금식하며 기도했지만 하나님 거둬가셨어요. 그에게 슬픔이었습니다. 고통이었습니다. 아들이 최고였거든요. 자기 자식이 하나님보다 더 귀했거든요. 그러나 나단 선지자에게 말씀의 경고를 받은 이후에 하나님 앞에 침상에 뜨기까지 회개하면서 주님께 용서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은 비록 그의 첫째 아들을 걷어가셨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용서하시고 그의 뒤를 잇는 솔로몬을 주시고 그의 성전을 짓게 해주셨습니다. 그에게 기쁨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하나님 앞에 침상이 뜨기까지 회개한 다윗에게 비록 범죄했지만, 비록 연약했지만 하나님은 그의 슬픔을 춤으로 바꾸셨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두 번째, 다윗이 경험한 것은 이것입니다. 자, 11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두 번째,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 띄우셨나이다. 아멘. 굵은 베라는 것은 과거에 우리 한국도 그런 문화가 있죠. 초상 치를 때 베옷을 입고 합니다. 그거는 우리 아시아 문화가 동일합니다. 당시 이스라엘도 슬픔이 있을 때 베옷을 입고 통곡하면서 재를 뿌리면서 기도했습니다. 애통의 상징이요 슬픔의 상징입니다. 그 옷을 하나님께서 벗겨버리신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이길 수 있는 은혜를 간구하는 자에게, 자기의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 그 굵은 배, 애통을 벗기시고 기쁨의 띠를 띄우신다. 띠라는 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기쁨을 상징하는, 영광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제사장도 성전에 들어갈 때 제사장이 된 자들은 띠를 띄워준다 그랬어요. 세마포 띠를. 이게 뭐냐? 제사장이 되었다는 신분의 상승, 영광을 상징해 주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제 아들들이 하이 스쿨 졸업할 때 보니까 공부를 좀 열심히 한 친구들에게 특별히 이렇게 띠 같은 걸 좀 해주더라고요. 보니까 어떤 아이들은, 없는 아이들은 아마존에다 오더해가지고 자기가 사가지고 이렇게. 예. 왜 그렇습니까? 그거 하고 찍어야, 아, 나는 좀 excellence, achievement 이거 있다, 뭐 이거 이제 드러내는 거죠. 그 띠라는 거는 영광의 상징이에요. 신분의 상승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굵은 베를 벗겨버리고 우리에게 기쁨의 띠를 띄워주신 거예요. 다윗의 삶 가운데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사울의 박해 속에서 도망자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왕으로 기름 받은 후에 하나님이 왕이 되게 하셨어요. 왕에게 쫓겨다니는 현상수배범이었어요. 왕이 직접 쫓으러 다니는 현상수배범이 하나님께 회개하고 부르짖자 왕으로 세웠습니다. 슬픈 베옷을 기쁨의 띠로 띄우신다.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애통의 옷이 있죠. 고통의 옷이 있습니다. 그대로 놔두면 그냥 그거 입고 살다가 천국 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것보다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잖아요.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해야죠. 기도해야죠. 은혜를 구해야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 내 애통의 슬픔의 베를 벗기고 결국에는 기쁨의 띠를 띄워주신다. 다윗을 통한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자, 세 번째 다윗의 경험 12절입니다.
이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내 영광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심이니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자, 무엇입니까? 은혜를 받으면 침묵하던 영혼을 찬송으로 회복시킵니다. 침묵이 찬송으로 변해요. 고통당하고 슬픔 당하면요, 말이 없어지죠. 말이 줄어듭니다. 전도도 잘 안 합니다. 찬송도 잘 안 합니다. 성경도 잘 안 읽습니다. 기분 나쁘거든요. 힘들거든요. 이해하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은혜를 간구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최고인데 내 주머니에 1000만 불짜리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한 1만 달란트 은혜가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뭐 때문에 내가 지금 슬퍼합니까? 우상숭배하고 있군요. 회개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강력하게 붙잡고 있던 거, 그거 하나님 잠깐 뺏어가니까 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있던 지난날 회개합니다 하고 기도하니까 침묵했던 나의 입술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찬송이 바뀝니다. 감사로 바뀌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삶 가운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언약궤를 이방인들에게 뺏겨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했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윗에게 영감을 주셔서 다시 한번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환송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사무엘하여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언약궤를 모시고 오면서 기쁨으로 춤을 추면서 바지가 내려가는지까지 모르고서 하나님을 여호와를 찬송합니다. 그 전까지는 여호와의 집이 침묵이었습니다. 예배가 없으니까 찬송할 것도 없고 말씀 읽을 것도 없고 제사도 없고 너무나 다 쥐죽은 듯 조용합니다. 근데 그때부터는 기쁨으로 춤을 추고 여호와를 찬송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간구하고 나의 죄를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어떤 은혜를 부어주느냐? 내 입술을 열어서 침묵이 찬송으로 변화시켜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은혜로 인해서 부르짖어 회개하면 그리고 간구하면 단절해서 연결로 바뀝니다. 연결이 되면 세 가지 은혜를 부어주는데 첫 번째 무엇이었습니까? 슬픔을 춤으로 바꿔주시고 굵은 배에 기쁨의 띠를 띄워주시고 침묵하던 나의 입술을 열어 찬송과 감사로 바꿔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동일하게 은혜는 주어졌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세 가지 은혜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의 입술은 침묵하고 있습니까? 감사, 찬송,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끊임없이 나의 입술을 통해 감사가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면 쥐죽은 듯 하나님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교회 나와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 차이가 어디 있습니까? 다윗은 동일하게 고통 속에 있었지만 하나님 은혜를 의지하여 간절히 회개하고 부르짖었습니다. 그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 슬픔을 춤으로, 애통을 기쁨의 띠로, 침묵을 찬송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은 지금 슬픔 속에 있지만 여전히 침묵하고 계신 분은 안 계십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이 두렵고 기도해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까 봐 마음 닫아두고 계신 분은 이 자리에 안 계십니까? 어떤 분의 간증입니다. 어머니에 대한 간증인데 그 형제의 어머니가 10년 넘게 우울증으로 고통받으셨답니다. 교회를 다시 다니긴 했는데 말씀도 들어오지 않고 10년 동안 우울증 때문에 성경도 못 읽고 찬송도 못하고 못한 거예요. 눈물이 말랐고 기도는 멈췄습니다. 특별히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후에 엄마의 침묵은 더 길어졌습니다. 예배 시간에 함께 앉아 있어도 찬송도 기도도 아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오늘 비슷한 말씀이 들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는 당신의 영혼에 기쁨의 띠를 띄우고 찬송받기를 원하십니다. 다시 부르짖읍시다. 다시 우리 하나님께서는 들으십니다. 말씀을 듣고 그 순간 조용히 듣기만 했던 어머니가 처음으로 고개를 숙이면서 눈물을 떨구셨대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하나님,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너무 오래 침묵했습니다. 너무 오래 외면했습니다. 하나님, 다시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를 다시 회복시켜주세요. 첫사랑을 다시 살려주세요. 그날 이후부터 어머니가 회복되기 시작하는데 지금은 찬송 부르면서 교회 나가서 청소도 하시고, 어머니가 이렇게 간증했대요. 정말로 성경대로 슬픔이 진짜 춤으로 바뀔 줄 몰랐어. 바로 이 역사가 내가 그 예배 때 하나님 앞에 다시 부르짖은 날, 그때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 이것이 바로 그 간증을 들었던 아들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1만 달란트의 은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기쁨의 띠를 띄워주시려고. 하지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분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떻게 나아갑니까? 뒤로 서 있지 마십시오. 나아가셔야 됩니다. 은혜를 인하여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나아갑니까? 믿음으로 부르짖는 것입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죄를 회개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만날 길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어떤 슬픔이 무엇이 짓누르고 있습니까? 어떤 굵은 베가 아직 여러분의 영혼을 감싸고 있습니까? 어떤 침묵이 여러분의 예배를 막고 있습니까? 오늘 이 예배의 마지막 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다시 한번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그때 그 은혜가 여러분들을 슬픔에서 기쁨으로, 침묵에서 찬송으로 바뀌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